예, 주일은 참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 답들을 찾아야 되지요. 구원의 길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셨죠. 그래서 우리에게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인간을 정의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약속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정말 언약을 주셨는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죠. 창세기 3장 4절 5절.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말씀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죠. 그 자체가 죄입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 안 믿는 것이 죄죠. 하나님 안 믿는 것. 그래서 사단이 여지없이 지배하는 것이 요한복음 8장 44절. 이 세 가지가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죠. 그래서 인간은 그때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아니고 분리되죠. 여러분, 하나님과 분리되는 게 엄청난 무서운 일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영이 죽음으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오는 게 우상숭배입니다. 이신저신 아무거나 섬겨야 되죠. 그리고 믿는 자들은 2순위죠. 예수가 1순위 아니고 2순위죠. 그러니까 맨날 짐지고 삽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삶이 많이 무너지는 것이 영육의 병들죠. 지옥입니다. 지옥은 심판이 꼭 따르죠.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이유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문제가 대물림입니다. 3, 4대까지 대물림 가죠. 자, 그러다 보니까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해결할 수 없어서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죠? 아직 이 가운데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답을 주셨습니다. 이 안에 있을 때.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었고 이랬습니다. 다리를 놓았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노니 여기는 사망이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했습니다. 인간 문제를 다 해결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 자신이죠. 그리스도 일을 하러 오셔서 인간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영원한 하나님 만나는 길, 요한복음 14장이죠. 내가 길이요 했죠. 죄와 저주에서 완전 해방받도록, 눌리는 게 아니고 해방받도록 로마서 8장 2절. 요한복음 8장 2절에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사단을 영원히 이길 수 있도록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십니다. 그래서 했기 때문에 뭐 하면 되느냐 하면 영접하면 되죠. 하나님 자녀 확신이죠. 그러면은 나와 상관없이 그분이 영으로 내 안에 계십니다. 네, 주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때부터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말은 책임지신다 이 말입니다. 어느 정도 책임지시냐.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겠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의 역사는 뭐냐면 실제적으로 기도 응답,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겠다는 게 역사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 그럴 때 사단을 이길 권세를 결박할 권세가 있어요. 사단 결박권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19절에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천사가 우리를 수종들면서 평생 빌립보서 3장 20절 천국 시민권. 그러면 이 땅에서 천국같이 살고 죽은 이후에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것이 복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 할 일은 사도행전 1장 8절 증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원의 길을 늘 이 요절만 좀 갖고 있어도 하나님이 전도문을 열어주시고 또 영적인 힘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깨어있는 자. 예, 서론에서 좀 아셔야 될 것이 나를 뭐로 만들었냐. 이 세상은 영적 전쟁입니다. 창세기 3장부터 계시록 20장까지 영적 전쟁에 승리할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이걸 쫙 가지고 계십니다. 뭐 때문에 영적 파수꾼이냐, 전쟁에서냐. 예수는 그리스도, 이 사실을 실제 내 삶에 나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찾았다. 난 해방받았다. 죄와 저주에서. 난 사단 이긴 권세가 있다. 여기에서 빠져나왔다는 이 감각만 있으면요, 우리는 평생 파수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늘 뭘 말하고 있느냐? 여기 했죠. 성경은 문제에 대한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문제를 조금 보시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사건이기도 하는 것이 제일 먼저 에덴 동산의 사건이죠. 자, 이거는 나 하나님 필요 없고 내가 하나님 같이, 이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네피림 사건이 있죠. 하나님 필요 없이 능력이 필요하다. 네피림입니다. 다 무너졌죠. 노아홍수 사건으로. 그리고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게 늘 들어야 돼요. 바벨탑 사건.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바벨탑 사건은 하나님 필요 없이 우리의 힘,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 우리의 능력이 모든 것이다. 근데 다 무너집니다. 이 인간의 거는 문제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개인이 무너지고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뭐냐? 네, 답을 주셨죠. 그래서 오늘 4절, 5장 4절, 5절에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떤 자냐? 빛의 아들, 빛의 아들, 낮의 아들, 낮의 사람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우리는 늘 이렇게 깨어 있으면 돼요. 무슨 말이죠? 신앙생활은 어느 날 열심히 하다가 쉬었다 방황하다가 또 뭐 미지근하다가 뭐 이러는 게 아니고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왜? 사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 사단은 세상 끝날 때까지 역사하기 때문에 이 감각이 없으면은 신앙생활에 아주 이렇게 방황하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꼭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 전부터 계셨습니다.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런가 하면은 정말 성육신 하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 인간 문제 해결하기 위해 육신 오셨고, 그리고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살아계시죠. 그죠? 그리고 정말 재림주로 오십니다. 재림주로 오시고 그때는 심판주로 오시죠. 그죠? 이렇게 항상 그리스도에 대해서 좀 어쨌든 예수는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왜? 길을 찾았기 때문에. 제사장으로 제 문제 해결하고 사단이 이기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걸 생각하면서 종말을, 세 가지 종말을 또 기억해야 됩니다. 세 가지 종말은 개인이 종말이 있죠. 시대 종말이 있죠. 그리고 지구 종말이 있다고. 이거는 다 아는 사실인데 이걸 좀 잘, 이것부터라도 잘 정리해야 돼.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하나님께 그리스도 알고 그리스도 증거하고 살아야 되겠다. 그게 파수꾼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제 뭘 기억해야 되느냐 하면은, 파수꾼이, 예. 그래서 우리는 파수꾼이 이제 바톤을 잘 전달해야 되죠. 파수꾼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야 돼요. 그래서 영적 흐름입니다. 축복의 흐름을 전달해야 돼요. 어려울 것 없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돼요. 그죠? 내가 가져야 전달하죠. 내가 가지고 증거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62장에는 6절에서 12절에 넌 파수꾼인데 정말 종일 종야 여호와를 쉬지 못하게, 여호와를 쉬지 못하게 기도해라 했어요. 그죠? 그런가 하면은 정말 에스겔 3장 18절 20절에는 의인에게 말해라. 예수 믿는 자에게 말해라. 그리스도 모르면 안 돼. 악인에게 말해라. 아직도 예수 모르는 자에게 말해라. 예수는 그리스도 증거해라는 거예요. 그게 바톤 넘기는 거예요. 그죠? 두 번째로 정말 파수꾼은 힘이 있어요. 그렇죠. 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려요.
그래서 기도의 파수꾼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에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5장 4절에서 6절까지 계속 말합니다. 너는 밤에 다니지 말고 너는 빛이다. 빛의 자녀다. 낮의 사람이다. 예. 그러니까 정말 깨어. 오직 할 일은 뭐냐? 오직입니다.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 정신을 차리라. 본문에 그렇게 돼 있어요. 정신 차리라 했어요. 정신을 자꾸 다른 데다 뺐을 때가 많죠. 시대가 하도 어려우니까 그렇게 많지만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올인해야 돼요. 그죠? 그래야 힘이 능력이 되죠. 여러분 그리스도 선포만 해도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축복이 뭔지 저주가 뭔지 알면 되죠. 그러면서 파수꾼의 사명이 있습니다. 파수꾼의 사명은 6절에 그래놨죠. 6절에 그랬습니다. 항상 깨어있으라. 항상. 그럼 어떻게 해야 깨어있죠? 제가 보기에는 말씀을 늘 보셔야 돼요. 읽든지 성경을 읽든지 듣든지, 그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이 일에는 뭐 삼원월이죠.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저거를 계속 하는 자의 특징이 뭐냐? 자기가 살아요. 그냥 사명을 확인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하고 있으면 그냥 자기도 모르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 2, 3, 7, 5천. 여러분 이거는 참 이 단어를 잡은 것만 해도 은혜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정말 이 토요일에는 전부 다 놀러 다니는데 예수 아는데 아이들을 투자하고 어른들도 시간을 보내고 그래야 되죠. 금토일 시대. 이거 너무나 감사한 거죠. 이 시대를 준비하는 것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시대의 파수꾼, 시대를 앞서, 이런 것들이 시대를 당기는 거죠. 앞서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그래서 시대를 보고, 어두운 시대죠 지금. 너무 사단 충만한 시대입니다. 그죠? 총과 마약 때문에 매일 죽어가죠. 우리 렘넌트들이 죽어가는 게 너무 가슴 아프죠. 그리고 시대를 앞당겨야 돼요. 앞당겨 보는 것도, 이런 것들이 시대를 앞당겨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기도의 파수꾼. 그냥 파수꾼인데 기도의 파수꾼. 그래 결단하고 좀 기도하시면 되죠. 그래서 다 가르쳐 주셨어요. 7대 망대, 7대 여정, 3 이정표. 그걸 하나하나 그냥 기도하시면 본인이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번 주에 전달할 능력, 그리고 자체 힘이 있고 평생 해야 되는 거죠. 사명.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파수꾼으로 영적 전쟁의 파수꾼이 되게 하옵시며, 기도의 파수꾼으로 정말 이 시대를 보고 우리의 후대들을 시대에 앞당기면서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영육을 치유하여 주시되 말씀과 기도와 전도에 올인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영적 전쟁의 파수꾼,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 237 치유 서밋 5천 종족에게 영향 끼치게 도와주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